어, 베드로와 이방인 고넬료가 성령의 개입이 아니면 만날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 성령님의 개입으로 이 둘이 만나게 됩니다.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복음을 전할 때 성령께서 그 고넬료와 그 집안 사람들에게 내려오게 되면서 베드로가 세례를 주게 되죠. 이 사건은 처음으로 이방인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사건이었기 때문에 당시 모든 믿는 자들에게 은혜가 되는 사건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이방인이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복된 소식임에도 불구하고 당시 예루살렘 초대교회에 심각한 비난과 또 반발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주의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방인이 구원을 얻은 문제에 관한 시비에서 베드로는 이 일이 내 생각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다, 성령께서 개입하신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게 되죠. 그러면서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을 합니다. 베드로가 봤던 환상과 또 고넬료가 보았던 환상, 그리고 고넬료가 사람을 나에게 보낸 사건을 얘기하게 되죠. 그렇게 사람이 왔을 때 베드로가 내가 그 사람들을 따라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을 때 성령께서 다시 나타나셔서 따라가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복음을 전할 때 오순절날 우리에게 성령 강림이 임했던 것처럼 그들에게도 성령 강림이 임하더라. 그래서 내가 세례를 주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게 됩니다. 그 마지막 증거, 그러니까 내가 한 일이 내 일이 아니라, 내가 내 자의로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하는 증거, 그 마지막 증거를 댈 때에 성령 세례를 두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 일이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수긍케 하기 위해서 그 마지막 증거를 성령 세례로 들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성령 세례가 단지 기적적이고 어떤 초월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들의 입을 막았다. 아니, 성령 세례가 아니라 그 모든 과정이 어떤 초월적이고 또 기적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그들을 이해시켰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 세례야말로 하나님이 간섭하신 사건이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마지막 증거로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성령 강림, 이 성령 세례가 과연 무엇이길래 그렇게 강경하게 반대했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의 입을 막고 또 그들을 이해시킬 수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아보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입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세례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신약성경 이백칠십팔 페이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이백칠십팔 페이지입니다. 자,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십삼 절 말씀 보시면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근데 보통 우리는 성령을 받는다, 그러니까 성령 세례를 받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이해하느냐 하면 성령으로 충만해진다라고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영어로 표현하자면 baptized with Holy Spirit 아니면 baptized by Holy Spirit 이라고 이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에 의해서 세례를 받고 내가 충만해지는 것을 성령 세례, 성령 충만이다라고 이해를 하죠. 그래서 성령에 내가 흠뻑 잠기는 것, 이게 성령 충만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성령이 충만해지면 마음이 뜨거워지고 또 내가 말하는 것인지 성령께서 말하는 것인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방언을 얘기하고 은사가 나타나는 것, 이것이 성령 충만이다라고 이해를 하죠. 그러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성령 세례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잘 봐야 됩니다. 성령 세례를 받으면 어떤 결과가 주어지는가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엔아이브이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Baptized by one Spirit into the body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세례를 받고 어디로 옮겨지게 되는가가 강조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One body로 옮겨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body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받아서 우리가 어디로 가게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세례를 설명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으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 한 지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 보시면 이방인이 구원을 받는 일에 대해서 그렇게 강하게 반대했던 자들이 이방인도 성령 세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말로 그들이 잠잠케 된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세례를 이해하면 알 수 있죠. 성령 세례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어떤 초월적이고 기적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이해한 것이 아니라 이방인인 고넬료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한 몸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증거가 성령 세례이기 때문에 그들이 이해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방인도 한 가족으로, 한 식구로 받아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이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고넬료 집안 사건에 대한 예루살렘 교회의 논란이 종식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 세례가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 보시면 십육 절 말씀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십육 절 말씀, 본문 십육 절 말씀 한번 보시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아멘. 지금 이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에 나왔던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하셨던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세례와 예수님의 세례가 어떻게 다른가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죠. 세례 요한의 세례는 물로 세례를 주는 겁니다. 아, 그러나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라고 얘기하죠. 물로 세례를 준다라고 하는 것은 죄를 깨끗하게 하는 세례가 아닙니다. 회개케 하는 세례가 아니라 당신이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는 세계, 세례라고 하는 거죠. 그때 당시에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유대인들에게 너희도 죄인이도 죄인이고 구원이 필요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는 세례가 세례 요한의 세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성령 세례는 각 사람들이 죄인을, 죄를 깨닫게 할 뿐만 아니라 그 죄를 없애고 그 죄를 해결해 주시고 그리스도의 몸으로 초대하게 하는 세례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의 세례와 예수님의 세례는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성령 세례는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초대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그 예루살렘 교회의 반발을 다 잠재우고 이해를 시키게 되는 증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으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초대받는 겁니다. 예수님과 하나 되는 한 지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 사람이 그리스도의 몸으로 초대가 되고 한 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신학적으로 얘기하면 교회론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론이라고 하는 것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정리하고 넘어가야 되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이 교회론이 약하게 되면 지극히 개인적인 신앙이 돼버리고 또 이기적인 신앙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나 혼자만 잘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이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개념을 갖고 있지 않으니까 나 혼자만 잘 되면 되지, 다른 사람이 잘 되든 못 되든 그것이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잘못된 신앙으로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 교회라고 하는 단어를 쓸 때는 언제나 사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단 한 번도 건물이나 조직을 교회다라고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사람을 교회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성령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의 몸으로 초대된 신자들, 그들이 곧 교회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 교회들이 모여 있는 곳이 곧 교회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도 교회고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도 교회입니다. 그 교회, 각 교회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있는 예배, 이 자리가 아, 정확하게 얘기하면 MILAL 예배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교회를 설명할 때 언제나 건물로 말하지 않고 생명을 가진 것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말씀, 신약성경 이백육십오 페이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백육십오 페이지 오 절부터 팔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아멘. 그 다음 이제 구 절 말씀 보세요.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여러분, 집이다 라고 얘기하면 너무 생명이 없는 건물로만 말하고 있는 것 같아 보여서 너희는 밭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동시에 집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럼 밭은 생명을 가진 작물이 자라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라고 하는 것은 다만 우리가 모여서 어떤 조직을 만들고 건물을 만드는 것을 교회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가진 존재가 함께 모여 있는 것이고 함께 자라나는 것, 열매를 맺어야 되는 곳으로 묘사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여기에 모여 있는 여러분들은 생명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함께 자라나고 함께 열매를 맺어야 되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명을 가진 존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중간중간에 보면 아픔도 있고 고통도 있게 마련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픔과 고통이 따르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우리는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각자가 다 다릅니다. 개성이 다르고 성품이 다르고 인품이 다르고 성격이 다 다르다라고 하는 거죠. 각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입니다. 한 몸입니다만 하나님의 작품이고 또 하나님의 지혜입니다만 다 다릅니다. 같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이 다 다른 것을 우리는 어떤 개념이나 어떤 특별한 어떤 한 가지로 하나가 돼야 된다. 획일화 시키려고 하는 어, 그럴 실수를 하게 되는데, 여러분, 이 교회론을 잘못 이해를 하면 어, 모든 성도를 획일화 시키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의도하지도 않고 하나님도 그것을 의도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을 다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다르지만 하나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하죠. 뭐로 하나가 돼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는다. 예수님이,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 하나로는 통일돼야 됩니다만 그 외의 것으로는 우리가 하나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도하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어떤 성도가 구원에 있어서 다른 말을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가르쳐야 됩니다. 깨닫게 해야 되고 또 그 거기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고 수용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거기에 합당한 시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죠. 그러나 그것 외, 구원받는 일 외에는 교회, 교회가 갈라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부름받아서 어떤 사람은 손으로 부름받고 어떤 사람은 발로 부름받고 어떤 사람은 심장으로 부름받고 어떤 사람은 눈, 코, 입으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다 각자 다르게 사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한 지체인데 다 심장입니다. 다 눈입니다. 다 코고 다 손이고 발이다 라고 한다면 그게 어떻게 합당한 교회의 모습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다 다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서로 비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다만 우리가 다 다른 역할을 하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한 지체가 아프면 나도 아프게 됩니다. 다른 지체가 아프면 나도 아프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손이 아프면 내가 아픕니다. 발이 아프면 내가 아프죠. 심장이 아프면 내가 아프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아프면 어떻게 하려고 하죠? 한 교회 지체가 아프면 잘라내 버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도 생각할 때 스스로 떼어져 나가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자기 팔을 자르고 자기 다리를 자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스스로 잘라내는 사람이 없죠. 어떻게 한 몸을 자를 수 있겠습니까? 이 잘라낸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교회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 몸으로 부름받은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한 몸으로 부름받은 우리 가운데 한 지체가 아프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만약에 팔이 부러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팔을 잘라내야 됩니까? 기부스를 하고 안정을 취하게 해야 되죠. 여러분, 한쪽 오른쪽 팔이 기부스를 하면 얼마나 불편합니까? 이 불편함을 어떻게 감수해야 됩니까? 왼팔이 감수해야죠. 안 되면 입으로라도, 자기 입으로라도 감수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서로 돕고 참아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것이 올바른 교회론을 가진 신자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려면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냐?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말씀 보시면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이다. 사랑은 온유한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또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화낼 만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온유함을 유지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참아본, 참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생각보다 달콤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쉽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어렵습니다. 사랑은 내가 가진 믿음을 행동과 의지로 표현해내는 건데, 그런데 만약 사랑을 내 삶 가운데 실천하지 않고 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잘라내고 끊어내야 된다라고 한다면 교회는 온전히 설 수 없습니다. 교회로서의 온전한 정체성을 상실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교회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당연히 세상 속에서 나아가서 교회로서의 정체성을 밝히지도 못하고 교회가 어떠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밝히지 못하기 때문에 본을 보이지 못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떤 때는 본문과 같이 유대인 그리스도인의 입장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비난해야 될, 또 정죄해야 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한 행동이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난해야 되는 자리에 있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또 한편으로는 내가 베드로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옳은 일을 했는데 비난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누가 봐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인데 그 일을 했는데도 사람들이 비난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믿는 사람이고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어서 밀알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에서 신앙생활 하는데도 불구하고 각자 다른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툼이 일어날 수 있고 또 분쟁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서로 토론이 필요하고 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다름이 정자가 되고 또 다름이라고 하는 것이 서로를 잘라내 버리로, 잘라내 버리는 것으로 나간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몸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는 것이고 교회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이 가지고 있는 이 공동체성, 이 교회론의 가장 적합하게 비유를, 뭐 가장이라고 하면 잘못된 거지만 좀 비슷하게 비유를 하자면 오케스트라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케스트라는 제가 몇 가지 악기인지 생각 세어보진 않았지만 그 많은 악기들이 각자의 소리를 내게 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조화를 이루게 되면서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우리 교회가 그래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에 실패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각자 다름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게 되길 바랍니다. 누구는 앞서가서 뒤처져 있는 사람이 답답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답해 보인다, 그렇게 서로 정죄할 것이 아니라 앞에 있으면 뒤에 있는 사람을 끌어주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자기의 자리에 멈춰서서 기다려줄 필요가 있는 겁니다. 또 뒤처진 사람은 이끌어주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분발하려고 노력하고 애쓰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것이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사랑의 마음을 가지게 되길 바라고, 그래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져 나가는 일에 우리 모두가 애쓰고 힘쓰는 우리 모든 밀알교회 공동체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는 얼마나 옳은 일을 했느냐라고 하는 것으로 정체성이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얼마나 옳으냐로 정체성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나 각자 다른 사람들이 하나가 되었는가, 얼마나 조화를 이뤘는가 라고 하는 것으로 교회의 참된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교회 지체를 사랑의 마음으로 품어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오후 예배, 이 예배 후에 전교인 체육대회를 하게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체육대회를 할 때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우리가 올림픽 나가는 거 아니잖아요? 올림픽에서 일하는 거 아니, 운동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누가 이기고 지느냐가 목적이 되면 안 되죠. 우리 모두는 하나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이 전교인 체육대회 시간입니다. 따라서 비록 내 마음에 안 든다 할지라도 나쁜 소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소리를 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의 짐을 나눠주는 시간, 그 시간이 전교인 체육대회 시간이 돼야 됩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시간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서로 불편하지만 집에 가서 쉬는 게 가장 편하잖아요. 근데 전교인 체육대회로 함께 모여서 함께 서로 사랑을 나누고 서로 짐을 지는 그것을 통해서 사랑의 공동체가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가를 표현할 수 있는 체육대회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한 사람도 마음 상하는 일 없이 또 몸 다치는 일 없이 건강하게 마치는 체육대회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